아, 아.
아, 아.
들려요?
네, 들려요.
오케이.
저도 잘, 저도 잘 들리죠?
네. 저 어디 갈까요?
어떤 플레이를 선호하세요?
저는 다 괜찮습니다. 음.
짤파밍이요.
오케이.
두 명이요.
일로 갈까요? 일로 갈까요? 왼쪽, 오른쪽.
오른쪽이요. 왼쪽에 제 가니까. 오, 어, 여기 있어요. 나이스.
와, 뭐야, 얘.
오, 뭐야 이거. 어, 참.
오.
와, 뭐 이런 애가 있어요.
<laughs> 어, 왔다, 왔다.
어,
거기, 거기 앞에 있어요.
안 보이는데.
여기 집 뒤에. 바로 앞 집 뒤에.
보여요?
아, 아직 안 보여. 들어갔나?
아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요.
킬.
와, 엄청 잘하시네. 어, 오, 재력 있어.
어, 확인.
어디요?
이백구십오 도. 나무 뒤에.
아, 확인.
나이스.
열. 두 명이죠.
한 마리 확인. 그 앞쪽 집에 작은, 뭐라 해야 되지?
아, 확인, 확인.
킬.
아, 나이스. 아, 저기 있다. 뛰어요. 뛰어요.
확인. 조심.
네. 돌 뒤에 있을 것 같은데. 어, 킬.
와, 나이스.
와.
확인.
확인. 나이스. 기절, 한 명 기절.
나이스.
어, 저기 있어요.
찾았다.
저 연막 뒤에, 연막 뒤에. 킬. 어, 아닌데?
다 킬이에요?
아니요. 한 명 남았어요.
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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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킬.
나이스. 어! 거기 있어요.
확인.
아이, 보셨. 아이고. 아.
아이고.
아, 양각, 아깝다.
아, 수고했어요.